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, 오늘은 제가 어 요것도 샀고, 일단은 한번 뜯어볼까요? 정말 두근두근 까 정말 두근두근 거립니다. 제가 이걸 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, 제가 시험이 끝났어요. 후! 예, 짜잔. 사실 박스는 필요 없고 요거 이렇게 샀는데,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주실 게 또 있어서 제가 얘기를 해드려요. 이게 이게 어, 일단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러면 뜯어볼게요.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싹싹. 어머. 제가 이런 거는 사실 여러분들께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데 아이티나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. 제가 핸드폰을 또 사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. 그래도 아 뭐야, 이거 오픈 여기 있었네. 괜히 위에 뜯었잖아. 짜잔. 여기 보면은 정품 <laughs> 정품 일 년 보증 이런 것도 오고, 요 깎아지는 전 간직하지 않습니다. 아이패드도 그렇듯이. 이렇게 짜잔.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오픈 있는데, 어머머머머머머머머, 잘 아껴야 돼, 아껴야 돼. 와우, 이렇게 열리네요. 놀다 와가지고 와우, 이렇게 겁나 음, 조금 별거 없는 박스인데 열어보면 와, 오, 대박 대박 대박. 정말 대박입니다. 이런 소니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도 핸드폰 뒤에다가 붙여줘야 된다고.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핸드폰 뒤에다가 <laughs> 붙였고요, 대충. 짜잔 짜잔, 완전 귀엽죠? 너무 귀여워요. 음. 그리고 요거는 사실 보진 않죠. 보지도 않으면서 다시 넣어봅시다. 뭘 이렇게 짜잔 짜잔 짜잔. 오, 와이씨, 조심히. 오, 이게 돌아가네요. 돌아가고, 제가, 제가 화면으로는 제 얼굴을 못 보여드리겠지만 한번 쓰여보면, 어머, 지금은 좀 작네. 제가 대두여서 그래요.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, 어머, 이가 큰 사람한테는 되게 이게 작다고 불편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별로 안 불편해요. 음, 전 귀가 작거든요. 그래서 안 불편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, 굉장히 귀염귀염합니다. 이걸로 막 전원도 켜고 하하. 아무튼 이렇게 샀으니까 또 뭐 안 해볼 수가 없죠. 도대체 뭘 안 해볼 수가 없을까요? 페어링을 안 해볼 수가 없죠. 제가 영상으로는 이렇게 남기지만 제가 페어링을 해야 되는 관계로 영상을 지금 끊어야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끊어도 되겠다는 갑자기 확신이 들었어요. 그럼 그냥 아이패드에다가 해볼까요? 짜잔. 어... 페어링. 이거를 이런 거는 일, 이, 삼. 이거는 제 생각에는 지금 보니까 사용법? 사용법? 그런 거 보는 것 같은데. 얘가 배터리가 없는 걸까? 얘가 이 배터리가 없는 건지 꽂았는데 음, 배터리가 없었나봐.